저도 갈 때 주변에서 많이 말렸거든요. 사실은 30에 무슨 유학이냐, 거의 20년 전에 갔으니까요. 어디는 저렇다더라, 여기는 그렇다더라. 평생 여기에서 한국에서 자라서 건축 경험을 하는 것들이 채 1%도 되지 않는 건축물과 건축 환경만을 바라보고 살고 있는 거죠. 한 번은 내가 경험을 해봐야겠다. 반드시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되는 부분은 그 기간 동안 본인의 커리어가 쌓이지 못할 수도 있겠다라는 거를 숙지하시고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건축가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흥미로운 건축 이야기, 견축학개론으로 처음 인사드리게 된 박성기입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4년 전에 한국으로 귀국을 했고요. 지금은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건축학과에서 조교수로 재직 중입니다. 렘쿨하스의 OMA 사무실에서 senior architect로 근무를 했었고요. 그 당시에는 이제 페이스북, 메타의 본사 사옥 설계를 담당했었습니다. OMA에 다니기 전에는 덴마크 비아케 잉겔즈 사무실에서도 업무를 했었고요. 프랑스 파리 장누벨 건축가 사무실에서도 근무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견축학개론을 통해서 제가 가진 경험이나 노하우들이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 흥미로운 건축 이야기들도 많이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제도 저희 학생 중에 한 명이 저한테 이제 전화로 문의를 한 경우가 있는데요. 건축을 배우고 있는 학생이라면 해외에서 건축을 공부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볼 것 같습니다. 해외 유학을 준비하기 시작하면 무엇을 어떻게 어디에서부터 이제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이 많게 되는데요. 해외 건축 유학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자신에게 맞는 방향을 선택하는 데에 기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과 정보들을 시리즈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건축 유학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대학 선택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뭔가 유학을 부추기거나 대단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러운데요. 저는 학교를 졸업을 하고 사실 실무를 조금 경험한 이후에 이제 유학을 결정하게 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실무에서 이렇게 반복되는, 어떻게 보면 가이드라인 같은 게 생기거든요. 요게 정말 좋은 답안일까라는 고민에 많이 휩싸였던 것 같고요. 저는 사실 졸업했을 때가 2005년이었거든요. 인터넷에 정보가 지금처럼 많지는 않았습니다. 항상 전해 들었거든요. 어디는 저렇다더라, 여기는 그렇다더라. 1000명에 가까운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이걸 직접적으로 경험한 사람은 정말 손가락에 꼽고 있었거든요. 한 번은 내가 경험을 해봐야겠다, 이런 차원에서 유학을 시도했던 것 같습니다. 몇몇 학교에서 특강을 해봤는데 이제 공통되게 나왔던 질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인터넷에는 자료들이 쉽게 구할 수 있는데 굳이 가야만 하는 걸까요? 라는 질문을 사실 굉장히 많이 공통적으로 받았었는데요. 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비아케 잉겔즈 사무실에 15년 전에 갔었는데요. 제가 15년 전에 했던 프로젝트가 불과 한 3년, 5년 전에 사실은 인터넷에 공개가 되는 것을 보았었거든요. 설계하는데 1년씩, 지어지는 데는 3년에서 5년씩 걸리고 그 과정을 다 공개하면 좋겠지만 건축주의 사정 혹은 뭐 건축가들의 사정에 의해서 그 정보는 굉장히 늦게 구현이 되거든요. 어떤 사람이 5년 전, 심지어 10년 전에 생각해낸 아이디어들이 이제야 구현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10년 전 거를 배우고 싶진 않을 거라는 생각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유학을 가시게 되면 생생한 5년 뒤, 10년 뒤에 일어날 일들을 미리 경험해 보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구를 한번 잠깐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구상의 육지 면적의 겨우 2% 정도 내외에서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거든요. 우리나라가 차지하는 면적이 10만 제곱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이 안에서 살고 있는 인구의 비중은 대략 한 20% 정도로 2만 제곱킬로미터 안에 살고 있거든요. 계산을 해보게 되면 전 세계 면적 대비로는 한 0.5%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평생 여기에서 한국에서 자라서 건축 경험을 하는 것들이 전 세계 글로벌 비중으로 채 1%도 되지 않는 건축물과 건축 환경만을 바라보고 살고 있는 거죠. 물리적인 환경의 비중만을 생각했을 때도 다른 나라의 건축물을 경험하고 봐야 하는 충분한 이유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나라에 가서 경험하게 되는 것들이 건축물만 보는 건 사실 아니거든요. 사람들의 뭐 생활 습관, 그러니까 문화 같은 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 측면에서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의 건축을 배우면 미국에서도 할 수 있고 유럽에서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기본적으로 건축을 설계한다는 측면에서는 같지만 사실상 굉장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1, 2층 혹은 별장 같은 저층 주택들을 대부분 다 철근 콘크리트로 이제 시공을 하게 되잖아요. 미국에 가시게 되면 목조로 다 설계를 하게 되거든요. 미국 학교에서 필수적으로 목조 건축을 가르치게 되거든요. 졸업한 이후에 바로 목조 건축을 해야 하니까요. 한국에서 졸업을 하시고 뭐 유럽이나 미국에서 취업을 하는 건 불가능하진 않지만 사실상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러한 측면에서 가장 큰 장점은 취업의 범위가 넓어지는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그 해당 나라에서 공부를 하게 되면 기업들이 조금 더 선호할 수 있는, 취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렇고 많은 건축 설계를 하시는 분들이 학부 때 바로 가기보다는 대학원으로 유학을 많이 오르게 되는데요. 해외 교육 시스템을 조금 생각해 보시면 그 이유를 알게 됩니다. 하버드의 예를 들어보게 되면 학부에 건축학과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뭐 미국의 시스템에서 오는 걸 수도 있겠지만 다양한 백그라운드를 가진 사람이 본인이 원하는 바를 대학원에 가서 전문 교육을 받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거든요. 뭐 학부 유학도 가는 것도 좋은 선택일 수 있지만 학부 때는 본인이 어떤 거를 원하는지 잘 모르니까 자유롭게 대학교 공부를 마치고 미국 유학이나 뭐 유럽 유학을, 그러니까 대학원으로 가는 것도 충분히 좋은 선택지일 것 같습니다. 나중에 혹여라도 한국으로 다시 돌아와서 실무를 한다고 치더라도 학부 시절을 한국에서 보내지 않게 되면 아무래도 한국에서 다시 취업을 한다거나 할 때는 불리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혹은 유럽에서 학부를 마치고 생활을 하게 되면 한국의 실정을 거의 모르게 되거든요. 그러한 측면에서 유학을 하고 이후에 돌아오더라도 한국에 적응하는 데 훨씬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저는 많이 봤습니다. 30대 너무 많습니다. 저도 31살이 되어서 미국 유학을 나가게 됐는데요. 저도 갈 때 주변에서 많이 말렸거든요. 사실은 30에 무슨 유학이냐, 거의 20년 전에 갔으니까요. 그런데 지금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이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습니다. 인생에서 업무를 하는 시간이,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저는 굉장히 짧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한국의 사무실에서는 보통 50대만 되어도 실무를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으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미국에 가서 공부를 해보고 실무를 해봤더니 거기에는 60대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60대 중반까지는 대부분 다 정년이 보장되어 있다 보니까 꼭 사회적인 시스템 때문은 아니겠지만 심지어 저는 70대도 본 적이 있거든요. 그런 걸 생각하시면 뭐 유학이 늦었다라는 표현은 저는 적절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조금 돌아간다고 생각이 들더라도 그게 더 빠른 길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개인의 상황이나 주어진 조건에 맞춰서 선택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유학을 실제로 준비를 하시게 되면 생각보다 준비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해당 국가의 언어를 공부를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대학원 시험도 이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길게는 2, 3년까지도 준비하는 기간을 갖게 되는데요. 20대 초중반, 후반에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데 그 시간에 취업도 못하게 되고 경제적인 것도 마찬가지고요. 반드시 마음에 준비를 하셔야 되는 부분은 그 기간 동안 본인의 커리어가 쌓이지 못할 수도 있겠다라는 거를 숙지하시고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뭐 유럽에서 하진 않았으니까 미국의 위주로만 말씀을 드려보면, 학교가 가진 우수한 교수진, 제가 학교 다니던 그 당시에 비아케 잉겔스가 저희 학교에서 티칭을 하고 있었고요. 그러니까 네덜란드에 있는 UN 스튜디오에 벤 반 버클 스튜디오를 저도 실제로 수업을 들었었고, 그 당시에 학교에서 렘 쿨하스의 스튜디오가 있었거든요. 렘을 직접 만날 수는 없지만 가장 오른팔 같은 유명한 건축가분이 오셔서 수업을 가르쳤거든요. 많은 그 건축 학교들이 글로벌 스튜디오라는 거를 운영을 하거든요. 설계하는 그 대상지를 다른 나라에 있는 그 사이트로 선정을 해서 그 나라에 가보는 거죠. 그래서 저는 사실은 그때 처음으로 아마 네덜란드, 독일을 갔었던 기억이 있고요. 굉장히 활성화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공부를 하던 시절에만 해도 3D 프린터가 너무 고가여서 사실 접하기가 어려웠거든요. 보통 기계 한 대가 뭐 3천만 원씩 하고 이랬기 때문에 기회가 없었는데 학교에 갔더니 정말 그보다 훨씬 고가의 장비가 여러 대 구비되어 있었고, 그게 학생이라는 이유로 그러니까 재료비만 딱 내고 그냥 마음껏 쓸 수 있는 거죠. 재료비가 사실 그렇게 비싸진 않거든요. 거의 20년 전에 배운 기술들을 이제 한국에 와서 이제 많이 활성화가 됐으니까. 또 추가를 좀 하자면 굉장히 유명한 건축가 혹은 유명한 뭐 교육자, 이론가를 이렇게 모셔와서 학교에서 이렇게 강연을 하게 되는데요. 저는 그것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심지어는 뭐 카니 웨스트 뭐 이런 사람들이 건축을 좋아한다는 이유로 학교에 와서 뭐 학생들하고 이렇게 dialogue를 하는 그런 행사도 제가 재학 시절에 있었거든요. 노래를 하는 사람으로서가 아니고 건축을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그런 장소가 제공되고 기회가 제공된다는 거는 큰 차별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공부는 이제 보스턴에서 하고 실무를 뉴욕에서 7년이 넘는 시간을 있었기 때문에 미국 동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익숙히 아는 아이비리그부터 시작을 해보면 컬럼비아 University 같은 경우에는 비정형 디지털 건축이 지금 현재 가장 유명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쿠퍼 유니온이라는 학교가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기반의 학교인데 신기하게도 굉장히 artistic한 것들을 가르치는 건축학교로 매우 유명합니다. 한때는 사실 전액장학금을 지급했기 때문에 또 인기가 많았는데 쿠퍼 유니온의 건물을 설계한 사람이 프리츠커 수상자이죠. 그러니까 톰 메인이 설계한 건물인데 워낙 인상적이어서 공부 환경도 독특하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렘 쿨하스가 공부를 했던 코넬 대학교가 있습니다. 건축 대학 순위로는 굉장히 높은 순위를 가지고 있고 정통적이고 종합적인 건축을 가르치는 학교이고요. 특이할 만한 점은 렘 쿨하스가 건축학과 건물을 설계를 했고요. 그래서 그 스튜디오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그러니까 한 공간 안에 오픈 플랜으로 되어 있어서 전체 학년의 학생들이 한 장소에서 이렇게 공부를 함께 할 수 있는 독특한 작업 환경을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스턴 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프린스턴이랑 이제 예일이 대표적인 학교일 텐데요. 예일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폴 루돌프라는 굉장히 유명한 그 brutalist 건축가인데요. 그 건축가가 설계한 건물에 건축학과가 위치하고 있고요. 과거 딘, 학장들의 이력을 보더라도 조금 더 전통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1960년대 폴 루돌프, 1980년대에는 이제 시저 펠리, 2000년대에는 로버트 A.M. 스턴이 학장을 한 것을 보더라도 역사와 미국성을 강조한 이론 위주의 학풍을 가지고 있는 학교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공부했던 하버드가 건축대학원으로 유명한 이유 중에 수적인 크기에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건축 전공 학생만 보더라도 보통 300명이 넘고요. 기술 기반 혹은 부동산 기반의 이제 타 학위 과정까지를 포함하면 전체 학생이 800명 이상입니다. 전 세계에 모인 다양한 백그라운드의 학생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일 것 같고요. 하버드에는 건축학과 학부가 없습니다. 석사 이상의 프로그램만 운영한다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MIT가 사실은 건축학교로 랭킹이 항상 이제 높게 잡혀 있는데요. 미국에서 최초의 건축학과가 개설된 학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인지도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고요. 일반적인 건축 설계가 아닌 컴퓨터 사이언스를 기반으로 한 그런 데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 모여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러니한 점은 건축학부가 존재하긴 하는데 5년제 인증을 받은 학교는 아닙니다. 그래서 나중에 건축사를 따기 위한 자격 조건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석사를 거쳐야지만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리노이 공대라고 하죠. IIT가 유명한 이유는 미스 반데로에가 설계한 크라운홀이라는 건물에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요.
미스 반데로에는 less is more 이런 말을 썼잖아요. 굉장히 미니멀한 디자인을 하는 곳이고 굉장히 실용적이고, 그러니까 불필요한 장식을 거의 하지 않는 스타일을 추구하고 있고, 그래서 학생들에게도 프로포션, 뭐 비율에 대한 미학 같은 것들을 많이 강조하고 가르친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부대학교도 몇 개 말씀드려 보자면 건축학과를 대부분 다 UC 계열의 학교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부류로 분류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크게는 뭐 SCI-Arc이 하나 있을 것 같고요. SCI-Arc 같은 경우에는 프랭크 게리가 올해 아마 96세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도 티칭을 하고 있는 학교이고요. 학교 자체가 굉장히 길쭉한 스튜디오 형태를 가지고 있고 그 길이가 굉장히 깁니다. 아마 100m 이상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 모든 학생들이 공부를 하는 그런 환경을 가지고 있고, 앞에서 제가 동부에 있는 컬럼비아 University가 비정형 건축, 디지털 건축을 한다고 했지만 사실상 디지털과 비정형 건축의 본고장이라고 한다면 서부에 있는 SCI-Arc이 조금 더 적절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UC 계열의 학교 중에서는 UC 버클리가 특징적인 학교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요. 이제 굉장히 오래전부터 친환경 관련된 전문 분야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단순히 디자인을 위한 디자인이라기보다는 친환경의 기능에 조금 더 중점을 둔 디자인을 가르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이 아닌 다른 나라로 더 넘어간다면 유럽의 대표적인 건축학교 중에 하나인 스위스에 있는 ETH를 꼽을 것 같고요. 스위스의 유명한 건축가이죠. 프리츠커를 받은 회사 HDM이라고 저희는 그냥 부르는데, 이 두 분이 ETH 출신이고 ETH 출신의 학생들이 많은 취업의 기회를 갖게 되기 때문에 스위스에서는 ETH가 유명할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이제 네덜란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TU 델프트 학교가 굉장히 유명한데요. 렘이 사실 AA를 가기 전에 잠깐 TU 델프트에서도 또 수학을 한 걸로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서울역 고가를 디자인한 MVRDV의 창업자인 위니마스 같은 경우에도 TU 델프트를 졸업을 했습니다. 조금 흥미롭게 보이는 그런 부분은 그 인근에 원래 베를라이라고 하는 굉장히 또 유명한 학교가 있었는데 그 학교가 이제 통폐합되어서 TU 델프트로 남아있는 뭐 이런 트렌드는 조금 흥미롭게 바라볼 점인 것 같습니다. 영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바틀렛이랑 AA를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바틀렛이 사실 유명한 이유는 1960년대 전 세계 건축을 이끌었던 이제 아키그램이라는 이제 그룹이 있었는데요. 그 그룹의 대표인 피터 쿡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틀렛은 굉장히 artistic하고 visionary 하면서도 futuristic한 건축 교육으로 유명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A 스쿨 같은 경우에는 저하고도 이제 친분이 있는 UN 스튜디오를 이끌고 있는 벤 반 버클이 있습니다. 2004년 압구정 갤러리아 백화점이죠. LED로 만들어진 그 화려한 조명을 설계했던 분입니다. 렘 쿨하스는 AA에서 공부를 하고 1970년에 이제 자하 하디드를 AA 스쿨에서 만나게 되거든요. 스승과 제자로. 그 학교를 나온 alumni, 그리고 다시 돌아가서 가르치는 이런 것들이 다 서로 연관돼 있고 연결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고민해야 되는 부분은 언어와 이제 위치적인 부분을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영어만 하면 될 수 있는 나라들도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유럽의 프랑스 혹은 이제 독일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그 나라의 언어를 습득을 해야만 하거든요. 수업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언어가 필수적이기 때문에 언어에 대한 고민도 반드시 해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무래도 졸업 이후에 진로까지도 고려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SCI-Arc에서 만약 공부를 마치고 미국 동부로 취업을 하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사실상 비행시간이 5시간이 넘는 거리이거든요. 미국 동부에서 사실 네덜란드까지 가는데 한 7시간 정도가 걸리거든요. 미국 안에서 움직이는 거지만 사실상 미국에서 유럽을 가는 거와 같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런 위치적인 제약도 고민을 반드시 해야만 합니다. 건축의 업무 자체가 스케치를 공유한다거나 생각을 공유하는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한 분야라서 반드시 대면 인터뷰를 요청을 받게 되는데요. 서부에서 동부까지 날아오는 시간이 너무 기니까 괜찮은 후보자여도 선뜻 회사 입장에서는 호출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인이 취업하고자 하는 지역이 만약 있다면 가급적이면 그 지역에서 가까운 곳에서 공부를 하는 것을 추천하는 바입니다. 건축 설계는 어쩔 수 없이 그 나라의 법규나 문화적인 부분을 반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유럽에서 이제 취업을 할 거면 사실상 미국에서 공부를 하기보다는 유럽에서 공부를 하고 법도 배우고 역사도 배운 상태에서 그 국가에서 취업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구하는 스타일이 확고하다면 특정한 스타일의 학교를 가는 것도 좋은 선택일 수 있는데, 본인이 그런 확고한 스타일이 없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다양하게 경험해 볼 수 있는 학교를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학교도 좋은 배움의 장소이지만 도시 자체가 큰 배움의 장소일 수도 있거든요. 그런 차원에서라도 종합대학교가 있는 혹은 그런 학교들과 인접하고 있는 대도시에 있는 학교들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하버드도 사실 MIT랑 캠퍼스가 거의 붙어 있습니다. 보스턴 하면 다양한 다른 학교들도 많이 있거든요. 옆에 학교 가서 또 경험해보고 거기서 또 편입을 할 수도 있고, 저는 대도시를 가보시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다양한 학교, 다양한 도시로 지원을 해보고 여러 개의 선택지가 생겼을 때 최종 결정을 하는 게 더 좋은 선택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학생들이 많이 생각하는 부분이 SCI-Arc을 졸업하면 모두가 저런 스타일로 건축을 할 거라는 상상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그거는 그냥 그 학교가 특징으로 알려진 거지 모든 학생이 그렇게 하라고 강요하지도 않고 그러지 않아도 되거든요. 경험을 쌓는다는 측면에서 여러 개의 가능성을 두고 준비를 하시는 것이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제가 어떤 사람이 될지 저 스스로도 몰랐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넓은 학교를 선택을 했습니다. 건축가는 뉴욕이지 뭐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선택을 했던 것도 있었거든요. 동부에서 조금은 정통적인 곳에서 공부를 하고 실무는 가장 최전선에 있는 사무실에서 경험을 해보는 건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왜 건축 유학이 필요한지, 어떠한 장점들이 있는지, 그리고 다양한 외국 대학들을 살펴봤습니다. 해외 유학이 어떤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이제 도전이고 시야를 넓힐 수 있는 기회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또 어떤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제약이고 부담으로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유학 자체라기보다는 내가 어떤 건축가가 되고 싶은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해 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해외 건축 유학과 관련하여 Q&A 컨텐츠를 따로 제작할 예정인데요. 해외 유학에 대한 궁금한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질문들을 모아서 답변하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유학 전에 필요한 필수 사항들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이거 어렵네요. 잘 안 하던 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